흙을 다지고 콘크리트 바닥 기초공사가 진행 중인 공사 현장. 마라도에서 강제 이주된 길고양이들의 새 보금자리, 고양이 도서관 공사 현장입니다. 990여 제곱미터 부지에 보호실과 도서관, 야외 쉼터 등이 갖춰질 예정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12월 첫 삽을 뜬 후 공사는 계속해서 늦춰지고 있습니다. 농림부 보조사업에 선정돼 3억 6천만 원을 지원받기는 했지만 건축 자재비 상승과 울타리 설치 등 예상치 못한 상황에 예산이 부족해졌기 때문입니다. 임시 보호시설에서 쫓겨날 우려도 제기됩니다. 동물보호단체들은 유네스코 본부의 제주 세계유산 점검이 있어 보호시설을 철거해야 한다는 입장을 제주도에서 여러 차례 전해왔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제주 세계자연유산센터는 전임자들이 불명확한 내용을 전달한 것 같다며 상황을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유네스코 본부의 점검 일정은 없으며 고양이 도서관이 완공될 때까지 임시보호시설에 머물러 있어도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임시보호시설이 유지된다 해도 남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예산을 지원한 농림부에서 결산을 이유로 무조건 6월까지는 공사를 마무리해야 한다고 통보했기 때문입니다. 마라도 길고양이가 섬 밖으로 나온 지 어느덧 2년. 45마리 가운데 임시보호시설에 남아있는 24마리는 여전히 불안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